3초 넌센스 지하철역 시리즈입니다. 재미있게 풀어보세요. 영화 감독들이 가장 애가 타고 초조하게 기다리는 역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정답은 개봉이응입니다요. 배우 김윤석이 꿈속에서도 승리하기를 간절히 기다린 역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정답은 노량진입니다요. 이산 가족들이 자나깨나 손꼽아 기다리는 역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정답은 상봉역입니다요. 학생들이 가장 반갑게 기다리는 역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정답은 방학역입니다요. 매일매일 헷갈리며 틀리고 엉망진창인 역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정답은 오류동역입니다요.